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계시면 신명기 새롭게 명령하시고 하는 겁니다. 쉽게 쉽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간다. 말씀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생명이에요. 우리는 말씀 안 따라가면요, 생명 따라가지 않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장수해야 될 이유, 하나님 말씀 따라가면 복을 주시겠다고 한도 없이 끝도 없이 처음부터 이스라엘 백성 내 명령을 따라가라, 언약궤 따라가라, 성막 지어라, 성물 만들어서 예배드려라 하는 이유는 하나님 말씀이에요. 인간의 말이 아닌 하나님 말씀이 지금 내게 들려주셔야 돼요. 인간의 말이 아닙니다. 인간의 말은요, 우리 인간의 말로 내가 어떠한 상태이냐에 따라서 저 말씀이 하나님이 나오는 하나님 말씀이 인간의 말로 들릴 수도 있고요, 자식의 말로 들릴 수 있고요. 아니에요. 모든 현장 현장 한마디 한마디 많은 말들 중에서도요, 그 중에 하나님 말씀을 골라서 듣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 말씀으로 오늘 내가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계획에 들어가는 것이 오늘 우리가 누리셔야 될 하나님의 말씀, 명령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누굴 위해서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시죠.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하시는 겁니다. 절대 목표, 절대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데요. 그 말씀 가운데에서 그 일을 행하시는 그 일에 우리가 쓰임 받는 것이 오늘 복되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요, 여호와를 사랑하고 율법을 지킬 것. 율법이 뭡니까? 오늘 여러분들을 억압하고 여러분들을 막 속죄하고 여러분들을, 아니요. 율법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율법이 나쁘다가 아니라 율법주의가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아닌 율법 중심이 나쁜 거죠. 율법주의가 나쁜 거예요. 율법이 나쁜 게 아니에요. 율법 하나님 말씀이 그 율법대로 지켜보세요. 성경에 나온 그대로 지켜보세요. 여러분들의 삶이 절대로 나빠지지 않아요. 우리가 왜 율법을, 근데 율법을 지킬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율법 못 지킨다니까요. 먹지 말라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하지 말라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여러분 다 먹고 다 하잖아요. 그랬는데도 여러분들 구원받았다. 그래서 은혜라는 거예요. 율법을 보면서 아, 내가 진짜 죄인이구나.
나는 정말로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구나. 하나님 말씀 따라가야 되는 거. 내가 오늘 하나님의 주신 은혜 아니면 살 수 없구나. 이것이 오늘 체험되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내가 된다 안 된다, 잘한다 못한다, 누가 잘하고 누가 못하고 누구 기준으로 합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은 은혜, 모든 것이 은혜. 주장할 것도 없고 소유할 것도 없고 말할 것도 없어요. 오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 영광, 찬양, 기쁨, 할렐루야, 그 얘기만 하면 우리는요 다른 얘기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은요, 여호와를 사랑하고, 전제가 뭡니까? 여호와를 사랑하는, 누구 우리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여호와를 사랑한다는 말, 그 사랑한다는 말이 그냥 우리가 육신적인 사랑, 많은 사랑이 있겠지만요, 여호와를 사랑한다는 것은요, 그 안에 생명이 있다는 겁니다. 그 안에 능력이 있고요, 그 안에 그 모든 것이 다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을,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를 사랑, 여호와를 두렵고 여호와가 무섭고 하는 거면요, 여러분들 힘들 겁니다. 근데 여호와를 사랑하고, 사랑한다는 게 뭡니까? 그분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분이 주신 사랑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했는가. 예수 그리스도 오셔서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체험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적이 있었죠. 죄 가운데 있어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버리지 아니하시고 여러분 끝까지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여러분들을 보호하시고 여러분들을 사랑하신 그 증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복음을 누리셔야 돼요. 많은 말들 중에서 사람 말 듣는 것이 아니라 복음 누리세요. 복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순종. 우리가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clears throat> 뭡니까? 먼저 사랑하고요. 사랑한다는 것은요, 그분을 공경하고 그분 바라보는 겁니다. 그분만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하면요, 다른 사람 보입니까? 사랑하면요, 다른 거 안 보인다는 거예요. 사랑에 여러분 콩깍지가 탁 껴보세요. 다른 거 안 보여요. 그분, 그 사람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은요, 여호와를 사랑한다는 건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의 다른 거 바라보는 것이 제일 싫어하세요. 여러분들 자녀 바라보는 거요, 맞는 거지. 엄마로서 자녀 바라보는 건 당연한데요. 어디 안에서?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녀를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수준으로 자기만 자녀 바라보면요, 자녀 하는 행동 보면요, 속 뒤집어질 수도 있어요. 나한테 못해주니까 나한테 열받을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런 사랑 말고요. 내 수준의 사랑, give and take, 부모 관계도 give and take가 되는, 안 되면 네 이렇게 했는데 너 내가 이렇게 키우는데 너가 그럴 수 있어? 부터 나오잖아요. 내가 너를 어떻게 키우는데 이것부터 나오잖아요. 우리가 그런 사랑 말고요. 하나님의 사랑, 끝없는 사랑, 아가페적인 사랑, 한없이 주시는 사랑, 끝도 없는 사랑을 오늘 체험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끝없는 사랑을 받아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 못하면요, 자꾸만 성경이 말씀이 자꾸만 나를 누른다니까요. 누르는 말씀이 아니라 눌리는 말씀입니다. 누리는 말씀이에요. 누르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들 위해서 순종하라는 거예요. 왜요? 말씀이 곧 생명이기 때문에 말씀 따라가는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궤 따라가는 것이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언약 따라가는 거예요. 증거를 가지고 따라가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증거는 뭡니까? 돌비, 하나님의 언약, 그리고 생명, 여러분들의 삶 완전하게 여러분들 증거궤 속에 담아놓으시고 여러분이 이것 따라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성막에 뭐가 있습니까? 증거궤가 있다는 거예요. 그 물품을 왜 증거궤 넣느냐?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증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가 얼마나 너희를 사랑하느냐? 내가 돌에다가 새겼지 않냐? 다른 거 보지 마. 1계명이 뭡니까? 우상 섬기지 말라는 거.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거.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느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게 내가 너희의 창조주 하나님이야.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증거하는 거예요. 너희를 얼마나 사랑해. 이게 증거가 아니라 여러분들 율법이 여러분들 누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살리는 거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 속에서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겁니다. 순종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서 이스라엘 출애굽하게 됐습니까? 어떻게 해서 나왔어요? 하나님 말씀 따라갔어요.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고 시행하고. 그래서 이제 말씀을 어떻게 해요? 미간에 붙이고 문설주에 붙이고 천장에 붙이고 달려가면서도 볼 수 있도록 계속해서 말씀만 우리는요 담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요 24 말씀 속에 있으라시라. 여러분들 계속해서 딴 생각, 우리는요 순간순간 담임 목사 저도요 24시 말씀 속에 없으면 순간 잠시 잠시 걱정에 머리에 탁 생각이 들어오면요 그거 하루 종일 그 문제에 빠져가지고 그것만 생각한다니까요. 저 역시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말씀 24 말씀 보수 말씀 기도 속에 있으라는 이유는요, 우리가 살라고.
명령인데 왜 명령하시느냐? 우리가 살라고. 왜 우상 섬기지 말느냐? 너희가 살으라고요. 우리가 살으라고. 진짜 언약의 백성으로, 백성도 아니고 이제는 자녀로 살 수 있도록요. 24시. 그런데요, 24시 하고 있는데요, 그 속에서 진짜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되는 거예요. 수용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가 안 되던 사람들, 그렇게 이해가 안 되던 교회, 목사, 뭐 사람들 다 25시에서 수용할 수 있고 덮어줄 수 있고 다 안아줄 수 있는 그 힘이 생기는 거예요. 왜요? 24시 하나님 말씀 속에 있으니까 그 사랑이 체험되니까요, 25시 모든 것에 넘어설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세상 사람도 이해할 수 있고요. 세상의 문제도 뛰어넘을 수 있고요. 내 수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능력받아서 모든 것을 수용하고 포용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자로 되는 거예요. 25시에 힘입어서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자녀를 내 수준으로, 내 기준으로 엄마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전도자로 사랑하셔야 돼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한 자로 부모의 역할을 하셔야 돼요. 끝없는 사랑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 부모가 부모의 사랑도 끝없이 많이 <clears throat> 얘기를 하시잖아요. 근데 끝없습니까? 아니요. 우리는 순간순간 먼저 렘넌트도 잘못하면 먼저 뭐부터 나가요? 야부터 나가잖아요. 야부터 나간단 말이에요. 그거 말고요. 진짜 오늘 우리의 수준으로 살면 24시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25시 진짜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들이 말씀 속에서 진짜 기도하시면서, 그러면요, 어느 순간 내가요, 우리가요, 나도 모르게요, 영원한 영원한 것을 얻게 되어지는 겁니다. 아, 이때가 뭐냐면요, 세상 것에 초월한 삶이에요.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의 말에 속지 않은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들에게 답을 주는 사람이에요. 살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진짜 오늘 우리가 먼저 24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사랑, 참 연애해보셨, 연애 뭐 사랑해보셨잖아요. 내가 정말 사랑하면요, 여러분들 자녀를 사랑하기 계속 머릿속에 24시 자녀 생각하시잖아요. 그것처럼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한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세밀하게 하세요. 기도를 뭐 이렇게 기도해야지 기도입니까? 아니요. 내가 보는 거, 듣는 거, 말하는 거, 모든 것에 모든 마음을 모기 한 마리 보면서까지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생각하셔야 돼요. 말씀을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내가 저 모기같이 살아갔던 나를요, 저렇게 하나님 바라보지 않고 먹을 것만 생각하는 저런 나를요, 지금 치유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사셔야 되나? 그러니까 모든 만물을 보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뭡니까? 함께 하심을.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만물과 함께 하시는 것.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요, 사람의 잘못된 부분이 보이는 게 아니에요. 임마누엘 하시니까요, 모든 가든 모든 한 분 한 분 한 분이 귀하게 보이고요, 모든 한 분 한 분 속에서 배우고요, 모든 한 분 한 분 속에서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모든 만물 속에서 우리 성도님들, 갈보리 가족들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시는 우리 갈보리 가족 되시길 축복합니다. 인정하세요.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 오늘 이 시간표 속에서 주어진 거예요. 오늘도 똑같이 불신자들과 우리 성도들에게 똑같이 24시라는 시간표가 주어졌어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24시 먹는 거 입는 거 그것만 생각하고 그거 인간적인 생각만 하고 살아가는데, 우리는 똑같이 하나님 믿는 사람, 성도가 그렇게 살아간다. 그러면요, 뭐가 다릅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힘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외로운 거예요. 우리가 자꾸 실족하는 거예요. 포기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아니요. 오늘 우리는 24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 사랑하고 그분만 바라보는데 내 삶이 25시의 능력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나에게 힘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시는 거예요. 부모로서도 정말로 멋있는 부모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정말로 중직자로서 정말로 그 일을 할 수 있는 24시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것을 허락하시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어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하루 어떻게 지내시겠습니까? 우리 <clears throat> 한 주 동안 어떻게 지내셔야 되겠습니까? 오늘 내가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내가 오늘 진짜 예배 속에 있어야지, 그것보다 오늘 복음, 내가 받은 언약, 구원에 대한 감사로서 진짜 내가 자녀된 신분과 그래서 그 힘 속에서 나오는 힘을 회복하시는 우리 모든 갈보리 가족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부터 <clears throat> 1, 2부로 예배가 나눠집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또 2부까지만 오셔가지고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1부 오셨으면요, 편히 집에 가셔서 또 이제 우리가 하실 수 있는 그 우리 생활을 하시고요. 2부는요, 우리 후대들을 위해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우리 후대들 이제 일찍 일어나서 새벽 예배 드리고 어떻게 됩니까? 출근, 야, 학교 갈 사람 학교 가고 출근하실 분들 출근하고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중직자를 만든, 하나님을 사랑하는 렘넌트가 돼야 되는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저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요, 뭐 그렇게 뭐 저는 뭐 복음, 그리스도, 그런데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로 표현된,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스도로 표현된 거예요. 왜냐면 저는 뭐 이거에 대해서 뭐 사람의 이 사랑, 뭐 인간의 사랑, 뭐 이런 거 뭐 그렇게 막 이렇게 했던 사람이 아닌데, 진짜로 제가 어느 순간요, 진짜 말씀 속에 있으니까 하나님의 사랑, 아, 이게 다 사랑이구나. 하나님 나를 사랑하셨구나. 우리를 사랑하시구나. 모든 만물을 사랑하시는구나. 그래서 이 표현이 그리스도고, 우리는 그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그분과 함께 하시고 그분의 사랑을 체험하면서 이 사랑을 전달하는 것이 전도요, 선교요, Remnant 키우는 것이구나. 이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장에서 우리 가족들과 모든 분들에게 이 그리스도의 사랑, 그래서 결국 어떻게 표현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신 분들은요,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다 듣는다니까. 누구 말 들어요? 사랑하는 사람 말 들어요. 다른 말 안 듣는다니까요. 누구 말, 다른 부인 말 듣습니까? 우리가 다른 남편 말 듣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사람 말씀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는 거예요. 다른 말에 청종하는 거예요. 그 말씀에 청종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역사하심을 체험하여, 그 역사하심을 체험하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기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삶이에요. 매일매일 우리 기쁠 수 있는 말씀으로 매일매일 우리에게 벌써 매일 우리 수십 년 동안 말씀으로 계속해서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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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그 사랑을 체험해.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지금 강박한 돌같이 굳어있는 거. 굳어있다니까요. 우리 지금 마음이요, 굳었어요. 벌써 이게 이 마음이 강팍해져 가지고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것이 아니라 머리로 믿는 거예요. 내 생각으로는 그걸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게 머리에서 이게 내려오지가 않으니까요, 몸 일만 생기면 내게 나가는 거예요. 팍 쏘고 찌르는 거예요. 가시도 치는 거예요. 완전 온몸이 가시같이 고슴도치같이 옆에 누가 사람이 못 와요. 우리가 가시같이 탁 방어. 이게 오늘 하나님의 사랑 체험하시면요, 하나님께서 그 가시를요, 하나님께 하나 하나 꺾이셔서 진짜 모든 사람을 안아줄 수 있고 포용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갈보리 가족들로 만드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237도 사랑해야 돼요. 237도 안아주셔야죠. 그 멋있는 그 호세 목사님은 멋있다 그러면 아는 게 아니라요. 더 저기 시커먼 분도 믿어 안아줘야 되고, 노라끼리 하는 분도 안아줘야 되고, 막 이런 분도 다 안아주고 다 수용하고, 우리 교회 와서 진짜 아, 교회가 이런 사랑이 넘치는 교회구나. 진짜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는 교회구나. 나는 진짜 이 교회에서 진짜 생명 걸란다. 이 정도까지 될 수 있는 그 237에 와서 아, 나 진짜 한국 떠나기 싫어요. 그러면서 그게 돼야 돼요. 교회가 항상 떠나고 싶은 교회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진짜 우리가 먼저 내가 뭐 해야 되겠다가 아니라 오늘 뭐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뭐 전도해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면 돼요. 오늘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가 그것만 아시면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전도하지 말라고 말라고 해도요, 되어진다니까요. 여러분 얼굴만 봐도 와, 저분 다르다. 저분 진짜 와, 저렇게 어떻게 저렇게 이쁘고 어떻게 저렇게 건강하고 강건케 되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이스라엘 초대교회 사람들 말하지 않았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이 막 떠들고 뭐 죽인다고 하는데 떠들고 다녔습니까? 아니요. 그들의 모습을 보고 그리스도인이라, 여호와 영의 충만함이라 말하지 않아도요, 반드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분들은요, 체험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증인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 담임 목사도 잘 말 못하고 여러분도 잘 말 못하잖아요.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삶 속에서 성령께서 노바디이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요, 우리를 완전하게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모든 갈보리 가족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체험되게 하시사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고 말씀의 그 명령에 따라가는 우리 갈보리 모든 가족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오늘 그 사랑을 받아 모든 사랑을 체험할 수 있고 증거할 수 있는 우리로 재창조되어 진짜 하나님의 살아계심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 갈보리 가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